고대 성소에서 신관이 불의 잠언 17:15라는 예언을 받습니다. 이 예언은 악을 의롭다 하거나 의를 악하다 하는 자는 신의 분노를 산다는 내용으로 중세 사회의 부정적 재판 관행을 직격합니다. 역사적으로 잠언 17장은 기원전 10세기 솔로몬 왕의 지혜 문학으로 공정성에 대한 신적 경고를 상징하죠. 푸른 불꽃으로 빛나는 석판은 신성한 계시의 순간을 강조합니다. 타락한 기사단이 신성한 성소를 점령하며 예언을 훼손합니다. 검은 갑옷의 기사들은 14세기 교회의 부패한 면죄부 판매를 연상시키죠. 역사적으로 권력층의 성직 매매는 중세 말 종교개혁의 주요 원인이 되었습니다. 부서진 서판과 퍼지는 붉은 안개는 도덕적 타락을 상징하며 이 장면은 신성과 속권의 충돌을 보여줍니다. 주인공인 젊은 수도사가 잠언의 마지막 수호자로 선택받습니다. 그의 손에 각인된 불의 문양은 12세기 카타리파의 완전자 계급을 연상시키죠. 역사적으로 이들은 순수함을 지키다 박해받았습니다. 폐허가 된 마을 배경은 중세 흑사병 이후의 황폐화를 반영하며 주인공의 사명이 시대적 고통과 연결됨을 암시합니다. 타락 기사단의 추격이 시작됩니다. 이들은 13세기 프랑스 왕실의 템플러 기사단 탄압 사해처럼 진실을 숨기려는 권력을 상징하죠. 담습 속 화살과 말발굽 소리는 중세 잔혹사를 상기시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14세기 아비뇽 유수기간 교황청의 추적자들은 정적을 사냥할 때 정확히 이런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주인공은 폐허 속 노파 예언자에게 잠언의 비밀을 듣습니다. 그녀는 15세기 체코의 야노프의 마그달레나처럼 추방된 지혜의 수호자죠. 레위기 5에서 6장의 속건제, 불의한 이익의 1.2배 배상을 언급하며 공정한 보상 없이 용서는 없다고 경고합니다. 회색 하늘 아래서의 이 대화는 중세 종교재판 시기 은밀한 진리 전수의 역사를 반영합니다. 주인공은 과거 동료가 기사단에 협력했음을 발견합니다. 그의 갑옷에 새겨진 불의 흉터는 14세기 플랑드르 민중봉기 시기 변절 귀족들의 표식을 참조했죠. 역사는 권력 앞에서의 배신이 종교전쟁, 알비파 십자군에서 얼마나 빈번했는지 보여줍니다. 이 장면은 중세의 복잡한 충성심과 인간적 약점을 탐구합니다. 불의 신전에서 주인공은 잠언의 힘을 각성하기 위한 시련을 겪습니다. 용한 폭포와 불사조 환영은 중세 연금술 문서 로제타 석에서에 기록된 점화의식과 유사하죠. 12세기 힐데가르트 폰 빙겐의 환시에서도 신성한 불은 진리를 위한 고통을 상징했습니다. 이 장면은 영적 각성이 필연적인 고통을 동반함을 보여줍니다. 폐허의 성에서 벌어지는 결전은 1209년 베지에 학살의 역사적 참사를 연상시킵니다. 기사단장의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는 주장은 중세 교황 인노첸시오 3세의 논리를 반영하죠.
무너진 성벽과 불타는 깃발은 권력 투쟁의 허망함을 상징합니다. 이 싸움은 물리적 충돌 이상으로 이념의 대립을 보여줍니다. 주인공은 잠언 17:15의 완성으로 타락을 정화하지만 생명을 바칩니다. 이는 1415년 종교회의에서 진실을 외치다 화형당한 얀 후스의 희생을 오마주하죠. 금빛 불꽃에 휩싸인 그의 모습은 중세 미니어처에 묘사된 순교자 전통과 연결됩니다. 진리는 반드시 승리하지만 그 대가를 치르는 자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에필로그에서는 중세에서 현대까지 이어지는 불의에 대한 분노의 역사를 조명합니다. 16세기 루터의 95개조 반박문에서 20세기 민권운동까지 불의잠언 7제 15의 정신은 시대를 초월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21세기 부정부패 사건의 73%가 악을 의롭다 함의 변형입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분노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정의를 위한 도구임을 강조합니다.